제가 씨피유를 갖다가 현재 이렇게 one chip으로 들어갈 때도 대중소 개념으로 들어가서 소자리를 많이 배치할 수 있다. 뭐 실은 뭐 씨피유를 지금 한 열 개, 스무 개짜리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작은 구조로 해서 정보를 나누어서 처리하고 다시 취합 합산하고 그 과정에서 일련 번호가 들어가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또 씨피유, 지피유 개념의 병렬 처리 연산에 능한 것을 one chip이나 또는 어떤 하드 마더보드 위에다 이렇게 수없이 배치해가지고 그것도 역시 대중소 개념으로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저기 씨피유에다 캐시 메모리를 붙이는데 앞으로 제품 자체가 디램에다가 에스램을 조금 이렇게 붙여가지고 디램 자체도 지금 큰 덩어리 하나 들어가기보다 대중소에 소자를 이십 개, 사십 개 이렇게 배치하는 이런 칩이 나올 수 있고요. 또는 그 하나의 제품으로 또는 하나의 제품이 된 것이 여러 개로 해가지고 연결해서 정보를 분산 처리하고 취합 합산합니다. 에스램이 어, 디램과 작은 구조로 붙어 있어 갖고 수없이 정보를 빨리 처리하는 이런 기술도 있을 수.